안녕하세요. 자닮 세무회계 용띠입니다. 오늘은 홈택스에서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접속해 주십니다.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로그인을 누르면 회원 로그인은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제 한 번에 들어가시게 되시고요. 공인인증서가 이제 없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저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서 그 세 가지 방법 중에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아이디를 치는데 좀 옛날에 만들었던 아이디이기 때문에 약간 유치합니다. 비밀번호는 변경이 가능한데 아이디는 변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좀 아이디를 만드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로그인을 하시고요. 이제 들어가시면 이제 로그인 상태가 된 겁니다. 어디를 들어가시냐면은 그 홈택스 상단에 이제 조회 발급, 민원 증명, 신청 제출, 신고 납부, 상담 제보 이렇게 뜨는데 저희는 조회 발급을 들어갈 겁니다. 조회 발급을 누르시고요. 우측 상단에 세무대리 정보를 들어가십니다. 일단 세무대리 정보의 구성을 보면 나의 세무대리 수임 동의, 나의 신고대리 수임 동의, 나의 세무대리인 조회, 나의 세무대리인 해임 이렇게 카테고리가 보입니다. 여기서 나의 세무대리 수임 동의와 나의 신고대리 수임 동의의 차이가 뭔가를 말씀드리면, 세무대리 수임 동의는 월 기장 수수료를 주시고 이제 이를 의뢰하시는 경우에 이제 수임 동의를 받는 곳이고요. 나의 신고대리는 그 부가세 신고, 소득세 신고 이렇게 건건으로 수임료를 주고 세무대리인에게 이제 의뢰하실 때 수임 동의해주는 곳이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세무대리인을 자꾸 변경하시는 분들은 그 세무대리인이 누군지 모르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요 세 번째 나의 세무대리인 조회 들어가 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세무대리 수임 동의인 경우도 있지만 신고대리 수임 동의인 경우가 이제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의 세무대리인 해임. 요거는 내가 두 명 이상의 세무대리인에게 이제 수임을 좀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존에 A라는 세무대리인에게 이제 일을 의뢰했는데 요거를 이제 어떠한 사유로 B라는 세무대리인에게 이제 좀 옮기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좀 기존의 A라는 세무대리인을 이제 해임을 하고 B라는 세무대리인으로 이제 수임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수임 동의를 하고 이래야만 나의 전자세금계산서라든가 전자계산서 매출 확인이 가능하고요. 홈택스에 이제 신용카드라든가 체크카드를 좀 등록한 경우에 이제 그런 자료도 여기를 통해서 자동 이제 수집이 되기 때문에 이제 꼭 요 절차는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오늘은 나의 세무대리 수임 동의를 볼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를 클릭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팝업창이 뜨는데요. 일단 좀 보셔야 되는 게 나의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 정상적인 경우라면 여기에 이제 나의 납세자 번호, 사업자 번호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의 개업일자, 사업자 등록증상에 나와 있는 개업일자를 말하고요. 나의 상호, 그 다음에 이제 세무대리인의 사업자 번호와 세무대리인의 상호, 그 다음에 세무대리인의 전화번호, 그리고 언제 수임했는지 수임 날짜, 그 다음에 정보 제공 범위와 동의 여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동의 여부에서 이제 동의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수임 동의는 끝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보셔야 되는 게 정보 제공 범위 이게 뭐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타소득 포함과 해당 사업장. 차이가 뭐냐면 이 해당 사업장은 그 사업자가 여러 개 있으신 분들, 그럴 때 이제 등록한 사업자 번호에 해당하는 소득, 그러니까 이제 나라는 사람의 종합소득이 아니라요. 이 이제 사업자 번호에 따른 거기 때문에 이제 건건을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부가세 신고라든가 웬만한 민원 증명은 이제 세무 대리인이 이제 대리해서 좀 이제 좀 받아줄 수 있는데요. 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 다음에 나오는 소득 금액 증명이라든가, 그 다음에 나는 국세를 체납한 게 없어, 좀 이럴 때 이제 납세 증명이라고 하죠. 요 두 가지는 이 해당 사업장으로 정보 제공 범위가 이제 좀 되어서 동의가 된 경우에는 이게 좀 세무 대리인이 그 민원 증명을 발급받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5월에 보통 개인 사업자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좀 그런 경우에 이제 당연히 확인을 하고 기본적으로 가야 되는 내용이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 자료에서 좀 안내가 됩니다. 근데 이 자료를 세무대리인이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볼 수 없다라는 거는 소득세 신고의 이제 기초가 이제 출발선이 이제 아예 제공이 안 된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납세자분이 이제 그 관할 세무서에 전화를 해서 요거를 좀 팩스로 회신을 해서 세무대리인에게 제공을 하거나 이래야 됩니다. 근데 소득세 때 거의 전화 통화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타소득 포함으로 세무대리인들도 정보 제공 범위를 좀 해서 동의를 받기를 바라고요. 납세자분들도 이러한 이제 불편사항을 해소하려면은 당연히 요 첫 번째 타소득 포함으로 좀 그 수임 동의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좀 제가 좀 안타깝지만 여기 이제 보여드릴 수 없다는 거. 그렇지만 이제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이제 동의에다가 클릭하고 밑에 이제 확인 버튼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클릭하면 나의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는 끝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했다면 바로 이제 들어와서 이런 팝업창이 뜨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공인인증서가 없는 경우를 예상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아이디하고 비번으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본인 인증을 실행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겁내지 마시고요. 팝업창 뜨면 잘 읽어보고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또 이제 새로운 팝업창이 뜨면서요. 지금 사용자 인증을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나의 정보를 좀 더 이제 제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화된, 그러니까 아이디하고 비번만으로는 좀 이제 안 되고 조금 개인정보가 지금 강화됐기 때문에, 그리고 나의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인증을 이제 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공인인증서와 휴대전화 인증, 신용카드 인증 이렇게 있는데 제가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일단 공인인증과 휴대전화 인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인인증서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앞에서 공인인증으로 바로 들어와도 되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공인인증으로 이제 들어와도 된다라는 거. 그래서 다 뜨면은 이제 보통 이동식 디스크에 이제 넣고 다니실 테니까요. 그래서 인증서 비밀번호를 이제 치시면 이렇게 넘어가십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원래는 정상적으로 수임이 등록됐다라면 뜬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중에 여기 보면은 타소득 포함인지 아니면 해당 사업장인지 보시고 동의에 체크하시고 이게 확인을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면 되고요. 저는 동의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거고, 다시 뒤로 가서 저는 이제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휴대전화 인증을 이번에는 해보겠습니다. 보통 휴대전화는 본인 명의로 거의 다 갖고 계시니까요. 그러면 이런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서 이제 나오고 있고, 이제 다 체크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그 휴대전화 번호 치시고 이동통신사 치시고 그다음에 다 이제 확인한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 인증번호가 이제 휴대폰으로 옵니다. 6자리가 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치시고 다음을 누르면 지금 저는 이미 수임 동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에 이제 나옵니다. 내용이. 그래서 동의에다가 체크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동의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없다라고 나오는 거고요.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로도 이제 가능한데 좀 신용카드로 하는 거는 조금 더 복잡한 것 같아서 저는 일단 그 세 가지 방법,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휴대전화로 이제 본인 명의 휴대전화로 로그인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신용카드로 본인 인증하는 방법 중에 이제 공인인증서 로그인하는 방법과 그 다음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이제 본인 인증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보통 저희도 진행을 해보면 이 두 가지를 이제 많이 쓰시기 때문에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전보다는 많이 편해졌습니다. 전에는 꼭 공인인증서가 있어야만 이제 홈택스에 신용카드 등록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나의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도 가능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그 길을 좀 더 열어줘서 홈택스에 이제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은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디와 비번만으로도 가능하게끔 지금 많이 길이 열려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수임 동의 같은 경우에는 공인인증서 외에 이렇게 내 명의 휴대폰이라든가 휴대전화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내 신용카드도 가능하다라는 점. 그래서 좀 많이 납세자분들의 불편사항을 접수해서 좀 길이 좀 많이 열리고 있으니까요. 요거를 참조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좀 이제 영상을 보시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든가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좀 이제 날씨가 오늘부터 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겨울 건강하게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